안녕하세요. 진해마을라디오 문화로 Fun한 세상의 진행자 강소영입니다. 본 방송은 창원시 진해에서 진행되는 마을 공동체 라디오고요. 문화로 Fun한 세상은 지역의 생활문화예술 동호회 팀 분들을 모셔서 생활문화예술에는 어떠한 다양한 장르가 있는지 알아보고 문화예술을 접하고자 하는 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드리는 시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청우 강정회 민화 선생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청우 돼 있는데 호가 청우신 거죠?
네, 저희 선생님이 지어주셨어요.
네, 선생님 소개를 딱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여자동에서 여자마을교사협의회의 회장을 맡고 있고 또 그 여자동 거리에서 공방을 운영하고 있는 민화 강사 강정희입니다.
음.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조금 전에 호 얘기했는데 청우 뜻도 한번 얘기해 주시겠어요?
네. 맑을청에 벗 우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깨끗한 벗 이런 뜻을 담고 있는데요. 또 옛말에는 그 매화라는 뜻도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참 마음에 드는 호입니다.
어, 아, 그렇구나. 깨끗한 벗.
네.
와, 청우 우리 강정의 민혜 선생님이십니다. 네, 너무 반갑고요. 지난 시간에 규방공예에 이어서 여자동 은행나무 거리에 있는 이제 민화 선생님을 만나게 돼서 너무 영광인데요. 선생님, 민화를 한마디로 이렇게 말을 한다면 뭘까요?
민화는 말 그대로 우리의 그림입니다.
음, 네.
우리 그 백성 민자를 썼는데요.
음,
백성들이 그린 그림.
네,
그래서 누구나 그릴 수 있는 그림.
네.
그야말로 우리의 그림인 거죠.
어, 근데 누구나 그릴 수 있는 그림인데 왜 우리가 좀 접하기가 좀 어려운 듯한 그런 <laughs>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laughs>
어, 예,
그렇죠. 이 이제 그림이 옛 그림이라고 다들 여기시고 그래서 고루하고 좀 그런 어,
네, 네,
낯설은 거죠.
네,
현대 그림이 아닌 옛 그림이고 그걸 쉽게 접하지를 못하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그것에 대한 이렇게 관심 이런 것들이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그죠.
근데 알아야 되는 그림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그럼 선생님, 그, 뭐, 우리나라에 보면 수채화도 있고, 뭐, 서양에는 뭐, 서양화, 그다음에 뭐, 유화, 뭐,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 민화도 같은 이제 물감을, 수채화 물감을 쓰는 건가요?
그렇죠. 음, 음. 뭐 유화에는 유화 물감을 쓰고 수채화는 수채화 물감이 있고 어, 민화에는 한국화 물감이 있습니다.
네. 네. 아, 또 따로 있는 거예요.
네,
아, 제가 또 너무 무식하게 또 <laughs> 저 한국화 물감이 따로 있다는 건 오늘 정말 처음 알았거든요.
네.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전에 보니까 우리 큰아이 친구 엄마가 이렇게 민화를 해가지고 작품을 집에 걸어놨더라고요.
음,
그 너무 멋있어도 보였는데 얼마 배우지 않았던 것 같거든요. 근데 굉장히 이렇게 또 집에 딱 걸어놔니까 멋있는데 얼마만큼 <laughs> 배우면 그 정도의.
음, 음. 뭐 그분이 얼만큼 배우셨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실력은 있으신 것 같아요.
예. 아, 그래.
<laughs> 멋있다고 하시는 거 보니까.
아니 색감하고 이런 게 그 제가 처음에 얘기했듯이 그 호랑이 이런 걸 그려놨더라고요.
음,
그래서 와 이런 게 또 관심이 있었구나 이런 걸 느꼈는데.
어, 음, 일단 그림이니까 뭐 그림에는 시간을 투자해야 되는 거 열정과 시간이 필요하기는 해요.
네, 네네,
그래도 이게 민화라는 그 단어 자체에 누구나 그릴 수 있는 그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네, 네,
사실 민화 이렇게 찾아보시면 이런 그림 유치원생이 그린 그림이야?
네,
뭐야 이런 게 그림이야? 라고 하는 그림도 있습니다.
어,
모든 것을 통틀어서 잘 그렸거나 못 그렸거나, 그러니까 못 그렸다는 건 우리의 기준인 거죠.
네, 네, 네,
그렇지만 그것도 하나의 표현이고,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이 있는데, 그래서 그거를 내가 어떻게 잘 그려야 된다는 생각보다 그림을 그린다, 민화를 그렸다.
음, 음,
그러니까 잘 그렸다는 기준을 고정관념으로 가져가시니까 이게 평가가 되는 것 같아요.
음, <laughs> 네,
네, 그래서 민화를 좀 더 알아보시면 그렇게 어렵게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까지는 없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네. 어, 그러면 선생님은 언제부터 이렇게 민화를 접하게 되셨나요?
음. 네, 뭐 아주 어렸을 때부터 그림을 좋아하긴 했지만
음,
사실 그림으로 가지는 못했어요.
음,
그러다가 40대 이제 지인분의 추천으로 민화가 참 괜찮더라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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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잘 모르는 분야였지만 그것도 그림이었기에 제가 이제 민화를 그럼 배워볼까 하고 이제 학교를 가게 되었죠.
음, 음. 아, 그럼 선생님 40대 때.
네, 40대입니다.
그런데 지금 40대처럼 보이시는데 <laughs> 40대.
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참,
어, 그렇군요. 그럼 지난 시간에 저희 규방 선생님 오셨을 때 여쭙기도 했는데 이것 또한 성격이랑 이렇게 좀 연관되지 않을까.
음, 음,
선생님 성격 지금 얘기하시는 거 보니까 좀 차분하시고 이렇거든요.
음,
혹시 선생님 성격은 어떠실까요?
음. 네, 뭐 다들 차분하다고는 하더라고요.
네,
근데 실상 또 생활에 들어가서는 그렇진 않아요.
네, 아,
덜렁댄다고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네.
남편한테.
남편, 네.
<laughs> 네, 그래서 어, 그 접해봐야 한다.
음, 음,
경험해봐야 한다. 그러니까 본인의 성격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생활하고 아니면 어떤 취미 생활이나 이런 부분으로 들어갔을 때는 또 다른 성격이 나오는 것 같아요.
네, 네,
내재되어 있는 것들.
음,
그래서 나는 매일 덜렁대고 뭔가 이렇게 그러는데 그림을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접해보시라.
음, 네, 네,
해보면 정말 그게 내 성격인지 또 다른 나가 있는지 발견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 들어요.
네, 네. 그거는 저도 좀 공감하는 게, 제가 선생님 등치가 좀 이렇게 크잖아요.
네.
근데 사람들을 보면 저보고 저 친구는 운동을 못할 거야.
음,
뭐 저 친구는 좀 더딜 거야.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제가 굉장히 빠릅니다.
음. 어, 정말요?
<laughs> 그리고 제가 근데 민첩했던 것 같아요.
<laughs> 어, 그래요?
근데 아니 그것 또한 저도 이렇게 배우면서 아, 운동을 한번 해본다든지 아니면 요즘에 취미생활로 또 제가 좀 이제 한국 무용을 예, 좀 이렇게 해보려고 나이 들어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해보는데 너무 곧잘 따라하는 거예요.
음, 음. 어, 네. 그치요. 음,
그전에도 뭐 몸으로 하는 거 좀 잘하네 했는데 접해봐야 자기 성격이 나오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네, 네.
음, 자기 능력은 아직 그 누구도, 그러니까, 잘 알 수가 없어요.
어,
그래서 경험이라는 부분이 중요한 게, 경험을 해봐야 내가 그걸 잘할 수 있는지, 나에게 맞는지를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무엇이든 도전해 보시라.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음,
맞습니다. 민화가 되었든 규방공예가 되었든 춤이 되었든 한번 도전해 보시는 여러분들 됐으면 좋겠고요.
춤이 되었든.
민화 이렇게 혹시 선생님 수강생을 따로 모여서 이렇게 하는지 아니면 완전 개인적으로 수업을 이렇게 지도를 하시는지.
음, 일단 뭐 그 외부에서 나가 이제 출강도 하게 되는데요.
네,
뭐 그럴 땐 대체로가 단체로 하게 돼요.
네, 네.
그렇게 진행도 하고 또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이 개인적으로 찾아오시면 서로 시간이 맞으면 뭐 1대1로도 가능하고 뭐 친구분하고 오시면 같이 하기도 하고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음, 네, 네. 어, 어.
네,
그러면 친구나 개인적으로 가면 기본적인 걸 선생님 가르쳐 주시고 작품 활동은 우리가 그냥 알아서.
그렇죠. 그러니까 작품을 같이 하는 거죠. 혼자서 이제 매번, 그러니까 혼자서 다 완성할 수는 없어요. 처음에는. 그래서 순간순간 한 단계 넘어갈 때마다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드리죠.
음, 음, 음. 아, 그럼 이쯤에서 선생님 민화가 어떤 건지 한번 저희 말 라디오 청취자분들에게 한번 보여줄 수 있을까요? 유튜브로도 나가니까 저희들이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작품 선생님 가져오셨죠?
네.
네.
아, 네. 아, 예. 하나 보여드리려고 <laughs> 가져왔습니다.
<laughs> 네. 와,
그냥 아무거나 들고 온 거예요.
그래요? 아, 이게 제일 처음에 선생님 말했던 연화조.
네. 예, 연화도라고 하는데요.
어, 아, 도, 연화도,
그러니까 연화조도.
화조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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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연꽃을 그렸고 거기에 꽃이 있고 그다음에 새가 있고 그래서 연화조도라고 작품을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세고 이거. 연화. 네. 아, 저 처음에도 얘기했지만 저는 호랑이가 그려져 있거나 막 새가 있는 이런 것들을 저는 민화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런 것도 전통 민화, 네네.
어, 그럼요. 그러니까 대체로 보면 이제 연꽃 많이 그리고 그다음에 모란, 목단이라고 얘기를 하시죠.
네. 네. 아, 뭐라. 네네.
같은 말이에요.
어,
그래서 모란꽃도 많이 그리고, 그리고 새와 꽃들이 있는 것들, 그리고 신사임당이 그린 그 초충도 아시죠?
네. 음. 응, 응, 응. 그것도 민화.
네, 그것도 민화의 한 종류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 같이 초보가 이 작품을 한 개 만든다.
음, 음,
그러면 시간과 뭐 시간은 뭐 정말 열정을 쏟는 그에 따라 다를 것 같고 혹시 개인적으로 금액도 한번 물어볼까요?
네. <laughs> 강사료를 빼고 일단 재료비 구성이 좀 필요한데요.
네네. 네네.
뭔가를 하려면 투자는 해야 되겠죠.
네네네.
그래서 재료 구성하는데 약 뭐 물감과 붓 여러 개가 좀 필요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대략 한 뭐 12, 2, 3만 원 정도 하시면 언제까지 쓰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영원히.
네, 영웅님 <laughs> 붓은 계속 사셔야 돼요.
붓도 닳기도 하고, 근데 붓도 다른 거죠, 선생님.
닳거든요. <laughs> 음. 어, 그러니까 민화는 그리는 방법이 다른, 그러니까 민화만이 갖는 그림 기법이 있어요.
완전히. 네. 네.
그 중에 하나가 바림이라는 기능인데요.
네네.
이제 이렇게 보면 색과 색이 두 가지 색이 만났을 때 그 색의 경계를 풀어주는 그 기법이 바림이에요.
네. 음, 아, 아, 네.
바림이라고 하는데 더 쉽게 설명을 하면 그라데이션.
음, 아, 아. 그라데이션.
그러니까 색과 색의 경계 자연스럽게 연결해주는 기법.
네.
사실 민화의 꽃은 바림이라고 얘기를 해요.
아,
그걸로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긴 하거든요.
음,
그게 잘 되면 그림이 예뻐집니다. 물론 색도 잘 써야 되고 선도 좋아야 되지만 기본 거기에 바림 기능이 잘 돼야 그 완성도가 높아지는 거죠.
네. 높다고 평가를. 아, 그럼 이런 것도 직접 다 그리시는 거예요?
네.
근데 제가 봤을 때 여기 또 선 같은 게 좀 세밀하게 되어 있는데 아주 세밀하고 얇고 꼭 어디에서 파나 찍어갖고 색만 칠한 듯한 느낌도 저는 솔직히 몰라서 그런지 그런 느낌도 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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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즘은 그 채색만 하게 된 그런 그 다 되어 있는 인쇄되어 가지고 그렇게 나오는, 그래서 민화를 좀 더 쉽게 접할 수 있게 나온 것들이 많이 있기는 해요.
네, 네네. 어, 민화도 그렇게 되고.
접하게 그래서 그냥 관심은 있지만 어디 가서 배우거나 이러지 못하시는 분들이 인터넷에 그렇게 구매를 하셔서 하시긴 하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채색을 하는 거죠.
네네네.
색 입히기.
아, 아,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민화는 두 가지 종류로 보여요.
네,
음, 재연, 그래서 옛 것을 옛날에 있던 그림들, 뭐 예를 들면 신사임당의 초충도 이런 것들을 그 그림을 그대로 그려내는 거죠.
네. 음, 음, 보고.
보고 재연이니까.
뺏기는 거예요? 아니면 그걸 보고 딱 따라 그리는 거예요?
그 형태와 모양을 그대로 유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밑그림으로 따라서 먼저 그린 다음에 그 위에 채색을 하게 됩니다.
네. 아, 그럼 저희 같이 초보는 그거는 좀 할 수 있게 되죠.
어, 그렇죠.
밑그림 따라 그리는 거죠.
네.
어,
그래서 좀 더 쉽게 접근하실 수는 있어요.
아, 그렇구나.
음, 스케치를 해야 되고, 뭐, 그냥 상상으로 스케치해야 되고 이러는 건 아니기 때문에.
네, 네,
근데 사실 뭐, 다른 유화도 그렇고, 음, 그 뭐죠, 수채화도 그렇고 다 밑그림이 있어요.
네. 아, 자기가 이를 직접 그리는 게 아니고.
밑그림이, 아니, 그러니까 직접 그리긴 하지만 보고 그걸 놓고 스케치를 하게 되거든요.
네, 어, 아,
상상이나 창의, 물론 창작도 하지만 사진을 찍어서 뭐 이런 식으로 그 비슷한 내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네. 어. 아, 제가 그림 쪽으로 너무 사실 몰라가지고 요번에 선생님 섭외를 해놓고 어떤 질문을 좀 던져야 되나 그런 고민도 많이 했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선생님 이제 조금 더 이제 민화를 사람들이 많이 알렸으면 하잖아요.
음,
그거에 대해서 선생님 또 이렇게 한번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왜 우리 그 부자가 되고 싶어서 해바라기 그림을 그리고 열심히 <laughs> 해바라기 그림 사가지고 장식하고 하잖아요.
네. 네네네.
저는 왜 그걸 하는지를 모르겠어요. 그거 우리 거 아니잖아요.
아닌데 돈이 부가 <laughs> 네.
그러니까. 근데 민화에 그게 있어요.
네.
모란도, 그러니까 꽃이죠.
네. 네.
그게 부귀영화예요.
네.
우리 그림에는 그 인간의 그 욕망, 바램, 희망들 그게 들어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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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연화조도, 그러니까 연두 그 장수 이런 의미를 담고 있거든요.
네. 네네.
그 청명하고 그러니까 순수하고 근데 모란도에는 모란꽃이죠.
음. 음. 네.
모란꽃에는 우리가 좋아하는 부귀 영화가 들어있어요.
음.
그래서 그 그림들이 본래 궁궐에 그 이제 꽃이니까 주로 왕비나 여성들의 방을 장식을 했죠.
네. 음. 음.
사극을 보시면 그게 병풍으로 쫙 돼 있을 거예요.
네네. 어, 네.
어, 그 모란도를 집으로 <laughs> 장식하시면 부귀 영화가 올 겁니다.
네. 아, 아니, 저번 시간에 규방도 그렇고, 이제 지금 민화를 오늘 또 접했잖아요. 정말 선생님 조금 전에 말했듯이 사극을 보면 또 보는 눈이 우리가 좀 달라질 것 같다. 그죠?
그렇죠.
보는 포인트가 재밌을,
저희는 이제 내용을 보는 게 아니고 도대체 그림을 어떤 걸 그렸나, 어떤 걸로 어떻게 표현을 했나, 장식을 어떻게 했나, 이런 걸 보게 되더라고요.
아. 아, 또 어떤 분들은 의상 때문에 본다는 분도 있어요.
그렇지.
사극에 의상과 색감 뭐 이런 것 때문에 사극을 또 이렇게 보는 관람 그게 있다던데 저희들도 진해 마을라디오 통해서 많은 정보를 지금 받고 있잖아요.
네. 음, 네네, 맞아요.
목련?
모란, 목단.
모란을 목단을 하면 집에 이렇게 작품으로 해서 걸어 놓으시면 부귀영화가 들어온다니까 해바라기 있는 거 말고요. 뭐 금 반짝반짝하는 그런 저희 같은 데 가니까 <laughs> 팔던데 그런 거 말고 자기 작품을 이렇게 하나 이렇게 그죠 해서 집에 걸어놔도 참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clears throat>
제가 조금 전에 라디오 촬영하기 전에 선생님한테 들은 게 민화가 그냥 우리 한옥에 이런 데만 어울리는 게 아니고 그냥 저희들 일반 주택도 괜찮고 아파트도 괜찮고 그죠 선생님?
네.
어디에도 걸어놔도 고급지다 그래요. 우리가 이 선선한 가을에 여러분들 한번 민화에도 한번 관심을 가져주시고 한번 자기의 작품, 개인 작품을 한번 또 집에 걸어놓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거 좀 잠시 내려놓고요. 아니, 저도 사실은 이제 뭐 서양 음악 좋고 뭐 이런 걸 좋아했고 또 우리 한국적인 거에 대해서는 좀 멀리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선생님한테 민화를 해도 내가 민화가 도대체 뭘까? <laughs> 막 이런 거 사실 질문을 어떻게 드려야 될까 이런 것도 생각을 했는데 좀 나이가 들어감에 있어서 좀 우리의 색감들 그리고 우리의 뭐 천도 그렇더라고요.
음,
저번 시간에 그 방을 소개했는데도 그것도 우리 아내네들이 그죠 모여가지고 그 조각보를 이렇게 했다고 하는데 그것도 너무 고급지고 좋더라고요.
음.
그래서 우리나라 우리 것이 좋은 것이요.
<laughs>
우리가 가까운 곳에서는 모르는데 외국 나가면 이런 것들이 더 인기가 많대요, 선생님. 맞죠?
정말 그래요.
음,
그래서 외국에 나가서 전시도 하고 그러면 그 외국 사람들이 더 반응을 보이고 관심 있어 하고 배우고도 싶어 하고 그렇게 되더라고요.
네, 그죠. 음,
그래서 우리 그런 반면에 이제 우리의 그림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많이 모르고 계세요.
네, 맞아요.
관심이 없어요.
너무 몰라요.
그냥 옛날 그림이다.
응, 응.
이렇게만 얘기를 하세요. 그래서 우리, 그러니까 난 그 안 어울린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아예 관심을 안 두시더라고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어느 집에 가보든 이 그림이 그려져 있는 집 가보면 정말 멋져요.
음, 음.
그래서 좀 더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이후로 제가 선생님한테 또 일바로 달려가지 않을까. 한번 저도 작품을 한번 만들어서 언젠가는 마을 라디오에 민화했다. 제가 한번 자랑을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 번 더, 그러니까 더 말씀드리면 민화에는 뜻이 있어요.
네,
각자 그림이 담고 있는 의미, 그죠?
네,
그랬잖아요. 사람이 갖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그런 것들, 그런 의미를 그림으로 표현한 거예요.
네. 음,
그래서 모란도는 뭐 부귀 영화를 표현한다고 했지만 또 그 물고기 그림이나 닭 그림이나 그런 것들, 물고기도 그러면 보면은 그 파도를 차고 오르는, 그래서 어해도라고 하는데요.
음, 맞아. 닭도 있어. 음,
걔가 올라서 용이 된다는 그런 그림이에요.
음,
그래서 성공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예전에는 과거를 보러 가거나 이랬을 때 그런 그림들을 선물하고 이랬어요.
음. 아, 아, 근데 이게 선생님 이야기를 보니까, 들어보니까 진짜 좀 배우고 싶은 생각도 들고, 그림마다 또 다른, 그죠?
그래서
스토리가 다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있어요.
아, 그렇구나.
아, 이쯤에서 저희들이 이제 또 마지막 이제 또 인사를 나눠야 될 것 같은데, 그럼 이걸 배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선생님 그 장소라든지 그런 것도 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뭐 은행나무길, 저희가 은행나무길에 많이 위치해 있고 저희 공방도 그쪽에 있는데요.
네, 네,
그냥 은행나무를 즐기면서 걷다 보면 찾아오실 수 있을 거예요.
어, 네,
주소를 안 드려도 여기 있네 이렇게 아실 수 있으니까 하나 건너서 또 한 걸음에 또 규방도 보시고 은공예도 보시고 도자기도 보시고 그 길을 그냥 이 가을에 한번 물이 들면 은행나무 물들면 구경 와주세요.
네, 음, 네, 음, 네, 네,
그러면 여러 공방을 만나실 수 있을 거예요.
어. 아, 이 가을에 물이 들면 너무 예쁠 것 같기도 하고, 그죠?
네.
그 우리 그때 규방 선생님도 은행나무길 오시면 먹을거리도 있고 볼거리도 있고 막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우리 선생님도 겸손하시게 민화만 탁 얘기하시는 게 아니고 그 여자동 길에 은행나무길에 가시면 이제 규방도 보시고 민화도 보시고 도예도 있으시고 은공도 있고 저희 또 우리 지역에 이런 공예 선생님들이 또 함께 하시는 거리가 있으니까 정말 지금 날씨가 딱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네. 은공방도 있고, 네.
가을날에 한번 나들이 한번 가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선생님 마지막으로 왜 좀 더 민화는 이런 것이다. 선생님 알리고 싶은
음,
PR 한번 하시죠 뭐.
<laughs> 그럴까요?
네.
일단 도전해 보셔라.
음,
민화는 사실 뭐 인터넷 찾아보면 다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뭐 어떤 거라는지. 근데 단지 그림이라는 이유로 어렵게 생각하시니까 지금 도전 못 해보시고 아예 배제를 시키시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근데 그냥 우리 그림이니까 한번 와서 일일 체험도 해보시고 그래서 내 적성에 맞으면 꾸준히 배워보시고 그냥 민화를 한번 해봤다.
음, 음, 네. 음,
민화를 알아봤다.
음,
그래서 나는 민화를 좀 안다.
음,
이게 민화구나 정도만 알아주셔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그렇구나.
네.
선생님 혹시 그러면 one day class 이거를 선생님 뭐 한 번 달에 한 번씩 한 정해져 있는 건 있나요?
그렇진 않고요.
네,
원하시면 뭐 저희랑 이제 맞춰서 시간 조율해서 진행은 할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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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굳이 시간을 그 뭐 요일을 정해놓고 있진 않아요.
네,
그리고 또 우리가 이제 저희가 여자 마을 교사 협의회라는 협회를 구성을 했는데요.
네,
그게 여자당에 오셔서 좀 더 즐겁게 머무를 수 있게끔 자연을 보시기도 하지만 보고 가시는 것보다 또 다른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게 뭘까 해서 우리 공방들이 모여서 그런 협의회를 만들었는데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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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조만간에 뭐 체험 그런 프로그램도 진행을 할 거고, 그래서 민화도 체험하시고 규방도 체험하시고 이런 그 프로그램을 지금 만들고 있어요.
어, 네, 네. 어,
공방 지도를 만들어서 체험하실 수 있게끔.
음, 음,
그래서 좀 더 여좌동에 놀러와 주시고 또 여좌동에 계시면 공방거리 한번 찾아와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아, 선생님 응원하겠습니다. 너무, 너무 좋고요.
네.
아니, 우리 선생님이랑 이렇게 얘기하니까 선생님 또 차분하게 얘기를 하시니까 거기 말에 자꾸 쏙 빨려드는 것 같고 정말 저 가서 한번 배우고 싶은 그런 충동을 조근조근 표현해 주시는 <laughs> 선생님이신 것 같아요. 너무 선생님 감사드리고요.
네.
뭐 누구나 또 배울 수 있다고 하니까 정말 손에 조금 힘이 있으시거나 뭐 또 그림에 아니면 색감에 또 민화에 옛것에 대해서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정말 이 또 계기를 통해서 많은 관심 가지시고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이 시간에는 청우 강정회 민혜 선생님을 모시고 많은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어떤 생활예술 동호회팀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누게 될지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관심 또한 많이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해마을라디오 생활예술 동호회팀의 강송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